2012년 말에서 2013년으로 넘어가는 시점에 이제 한 12년 됐네요. 그때 이제 김학의라는 그 전직 고검장이 이제 원래 처음에 검찰총장 후보로 거론이 됩니다. 후보로 거론이 되는데 이상한 동영상이 좀 돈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후보에서 탈락을 합니다.
맞아. 네. 어.
그럼 이제 집에 가서 그냥 돈이나 벌고 잘 사세요 하면 되는데 박근혜 당시 대통령 당선인과 무슨 인연이 있었는지 법무부 차관에 재기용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그 동영상이 나왔는데도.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지.
왜 그거 준비 안 됐어? 그거 보여줘.
영상이요?
아니, 동영상까지는 말고 그냥
아, 예.
<laughs> 아, 그건 뭐 많이들 기억하시니까.
장면만. 네.
제가 말로 잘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말로.
네네.
예. 그랬는데 결국엔 그 동영상 관련해가지고 이제 언론 보도가 터지고 수사가 시작이 됐죠.
네.
어쨌든 공직자로 대단히 좀 잘못한 부분이 있으니까 좀 수사를 받고 잘못한 만큼 이제 처벌을 받으면 되는 것인데 이제 김학의라는 분이 이제 조금 특이한 선택을 한 거죠.
네. 그렇죠.
예, 한 대도 안 맞으려고 한 겁니다.
아.
한 대 맞고 그냥 끝나면 되는데 나는 한 대도 안 맞겠다.
음.
그래서 나를 접대했다는 윤중천의 사람은 나는 모른다.
음. 음.
동영상은 저 누군지 모르겠다.
그냥 나 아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한 대도 안 맞으려는 시도를 하니까 약간 잘못된 선택 같긴 하지만 뭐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사람이 꼭 언제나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건 아니니까.
음.
근데 웃긴 게 그 검찰은 이 사람 한 대도 안 맞겠다고 하는데 한 대도 안 때리는 겁니다.
아. 자기 편이니까.
네.
거기서 이제 국민적인 공분이 생기게 된 거죠.
자기 식구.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예, 예, 예.
네. 그러다가 이제 정권이 바뀐 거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김학의 사건 재조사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3월 22일이었나? 2019년이죠.
네.
그때 밤에 저도 이제 집에 들어가서 이제 자려고 하는데 금요일 밤이었거든요.
네.
왜냐하면 공무원들은 금요일 밤이 그나마 제일 편합니다.
네.
음.
검사들은 일이 많으니까 일요일 날은 보통 출근을 하거든요. 금요일 밤이 그나마 제일 편한 시간인데 그때 이제 전화를 받고 제가 좀 그 출국 금지라는 조치를 취하게 됐던 거죠.
음.
예.
아, 그러니까 뭔가 첩보가 있었나 보군요. 김학의 도망가는 것 같다.
아, 공항에서 법무부 직원이 뭐 그 김학의로 보이는 사람이 돌아다닌다.
네.
뭐 그런 얘기가 이제 개선을 타고 올라와 가지고 이제 저한테까지 전달이 돼서 제가 막 갔던 거죠.
아. 네. 아, 그래서 긴급하게 진짜로 자칫 잘못했으면 해외로 도피했거든요.
어.
그런데 너무너무 잘 처리를 한 거야.
어.
그래서 못 나가게 한 거예요.
네. 어.
그때는 엄청 잘했다고 했습니다. 저희 뭐 검찰이나 법무부나 국민 여러분들이 다 엄청 잘했다고 상을 줘야 된다고도 했고 제 기억에는 며칠 있다가 뉴스공장에서 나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문제가 없었어. 네.
아유, 제가 현직인데 못 나갑니다.
어.
뭐 이렇게 사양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그냥 지나간 거죠.
네.
뭐 그냥 그리고 결국 김학의 씨는 구속이 됐었고 나중에 무죄 선고가 됐긴 했지만 결국 구속이 됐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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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리고 나서 저는 미국 유학도 갔다 오고 그냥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4년 전이죠. 1월 11일로 기억이 되는데 2021년 1월 11일이죠.
몇 년도요?
그때 갑자기 조선일보 일면에 월요일 아침에 예.
1월 11일. 아니요. 그거는 이따가 좀 해야 돼요. 네, 그거는 이따
어.
<laughs> 그런가요?
해야 됩니다.
네.
여기 두 가지 결이 있거든.
네.
네네.
아, 예.
검찰의 심각한 문제.
오케이.
검찰 혼자만 이건 해결할 수 없어.
네.
언론의 도움이 있어야 이게 가능한 건데, 그거 잠시 후에 할 텐데.
네.
예.
자, 이렇게 지금 너무 잘 된 일이야.
음.
아무도 문제 삼지 않았어.
네.
박수 받고 있었어.
네.
그런데 이제 갑자기 이제 변화가 생기는 게 뭐냐. 당시 검찰총장인 윤석열이 본인의 입장이 난처하게 된 거야.
네.
그래서 당시에 정권을 찌르면서 본인의 위기를 돌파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보였죠.
찌르기 위해서.
요게 핵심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예, 요게 핵심이에요.
어유, 정확하십니다.
응.
당시 윤석열은 어떤 입장이었습니까?
이제 법무부에서 징계 절차를 밟고 있었고, 그럼 이제 직무 배제가 돼야 되는데, 원래 징계를 이제 절차에 들어가면 이제 직무에서 이제 빼지 않습니까?
상황이. 네. 네.
뭐 일단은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이제 업무 보지 마세요 그 상황이었는데 법원에서 집행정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검찰총장직에 복귀를 하죠.
아. 화려하게 복귀를 해. 그러면서 당시 문재인 정부를 이제 막 치기 시작하면서 승승장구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 언론이 도와줍니다. 근데 진짜로 언론이 이걸 돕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 김학의는 전 국민적으로 지탄의 대상이었거든.
음.
네.
네.
그래서 이걸 아무리 언론이 달라들어도 김학의를 못 나가게 한 것을 나쁜 행위라고 지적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
그렇죠.
네.
그런데 이걸 해내더라고. 나는
언론이?
아 어.
그 당시 해내더라고.
음음.
어.
처음 시작은 바로 조선일보인데요. 2021년 1월 9일 조선일보 보도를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보면 김학의 출국 막은 날 검사가 내민 건 조작된 출금 서류였다.
음.
다시 말해 불법 출금 프레임의 딱 시작이 됩니다.
아.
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김학의를 도망가지 못하게 한 사람들은 이 프레임에 딱 걸려서 기소가 됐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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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죠? 이게 1월 9일입니다.
네.
네.
그리고 2021년 1월 11일 조선일보 보도 다시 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김학의 2년 전 김학의 출금 공문은 조작, 이성윤 동부지검 압박해 은폐 개입. 이거는 수사 방해 프레임의 첫 시작인 거예요. 그래서
어.
음.
실제로 결과적으로 부당한 수사를 막으려고 했던 이성윤 검사 기소됐죠.
어. 아.
근데 이 프레임이 먹힐 거라고는 정말 아무도 상상을 못했거든요.
예.
예.
당시 종편에서 진짜 맨몸으로 맞서 싸웠던 열사가 여기 나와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양지 열사입니다.
아, 그래요?
아, 양지열사.
<laughs>
그때 상황을 전달을 해주세요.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예고도 없이 이런 식으로 저한테 돌리는 거예요?
네. 상대 당시 상황.
아니 다른 건 아니고 이기현 대변인하고 비교할 정도는 아니었는데 저는 되게 황당했던 게 갑작스럽게 이 사건을 이게 나가지 못할 이런 걸 어떤 얘기냐면 그때 문재인 정권이 프레임이 이런 겁니다.
예.
문재인 정권이 정당하지 않은 방법을 통해서 강제 수사로 인권을 탄압해 가면서 사람을 출국을 막았다라는 거예요. 그걸 이용해서 이른바 친문 검사들을 동원해서 횡포를 부렸다.
맞아요.
이런 식의 공격을 하는 거예요.
매일같이.
그러면서 계속 적법 절차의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고 강제 수사를 해서 인권 탄압을 했었고 또 아무리 검사라고 할지라도 오히려 법을 잘 지켜야 될 검사가 문서를 조작해서 이런 행위를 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 하나도 안 맞는 거였거든요. 일단 적법 절차 강제 수사 이런 걸 나올 게 없는 게 한 게 뭐예요? 김학의라는 사람을 우리나라를 못 들어가게 한 거예요. 뭐 체포를 한 것도 아니고 구속도 한 것도 아니고 적법 절차 강제 수사가 나올 게 아니에요.
그러네.
근데 계속 적법 절차 강제 수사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네.
그리고 아까도 얘기하셨지만 아까 저 화면 자료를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당시에 언론이 생중계를 하고 있었어요.
네.
김학의 정권 공항에서.
맞습니다. 네.
아니 온 국민이 그러면 게다가 자기 닮은 사람을
아하.
네,
앞세웠었어요.
예.
아,
맞아요.
본인은 뒤에서 이렇게 마스크
진짜요?
그래.
쓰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몰랐어, 처음에.
그래서 아니 온 나라가 그 성접대 의혹이 있는 사람이 <laughs> 나갈지도 모른다는 걸 TV로 생중계를 보고 있는데 그 사람을 내보내는 나라예요, 그게?
그러면 만약에 출국이 됐잖아?
네.
그러면 문재인 정부는 박살 났을 겁니다.
그럼 그땐 또 내보냈다가 죽였을 거예요.
예. 박살 났을 겁니다,
어.
그래서
그거는.
음.
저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다른 게 아니라 집으로 들어갔어요. 집으로.
어.
유치장으로 간 게 아니라. 그게 어떻게 인권 탄압이야.
아.
어.
네, 근데 그 얘기를 하면 나보고도 저 인간이 여태까지는 무슨 적법 절차 얘기를 하고 뭐 국가가 공권력을 남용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더니 지가 편든다고.
맞아. 욕 많이 먹었을 거야, 아마.
아.
이 형이 욕을 많이 먹었을 거예요.
<laughs> 그 당시에.
그때 왜냐면 모든 언론이 그런 식으로 다 같이 때렸거든.
하지만 저는 기소는 안 당했어요. 진짜 고충 겪으신 분은 대변인님이시죠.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굉장히 박수 받을 만한 일을 했던 사람들 누구누구 있었냐면 방금 이제 우리 이 검사님,
네.
네.
그리고 이광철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 그리고 차규근 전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장, 이 사람들이 다 기소가 됐다고. 이 프레임에 딱 걸려가지고.
아.
예.
예.
와, 근데 이때 이 나쁜 짓을 한 사람만 해갖고 할 수는 없잖아. 아까 언론도 내가 얘기했잖아.
네, 네.
거기에 동조했던 사람들 잊지 말라고 우리 이 점잖은 분이 SNS에 실명을 공개했더라고 이번에.
와.
어.
그거 잠 SNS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좀 키워주세요. 쭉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뭐 하나하나 그럼 소개를 좀 해주세요. 왜 이렇게 올리셨는지.
일단 뭐 4년이나 지났고 이제 사실시비라고 하는 항소심까지 다 끝났거든요. 이제 대법원에 물론 검찰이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상고하긴 했지만 그건 법률 판단의 문제만 남은 거기 때문에 이제는 저희가 좀 기록을 할 필요가 있다.
네.
그때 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뭐 사실은 언론이 이렇게 얘기하는 대로 온 국민들께서 굉장히 혼란하셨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저도 그때 처음엔 뭐야?
네, 그래서
조선일보 이런 보도, 종편 이게 가능한 보도야? 하다가 저 1번부터 쭉 있잖아요.
네.
네.
저는 10번에서 모 셀럽 변호사,
어.
네.
누구예요?
뭐 제가 그냥 유추해 본 건데 재심 전문 변호사로 국민적 인기를 끌었던 그 변호사로 저는 추정이 되는데 OX로만 답해 주세요. 맞나요?
눈으로 한번 깜빡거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는 그렇게 그냥 유추가 되는데 그분이 이거 출국 금지시킨 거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예.
그래서 이 사람은 진짜 국민적 인기가 높았던 분이고 정의로운 변호사로 정평이 나 있었던 분이야. 그래서 아, 내 생각이 이거 틀릴 수도 있겠구나.
어.
저기서 내가 한번 꺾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그런 좀 기존에 조금 어떤 좀 정의로운 일을 위해 노력하시던 분들 중에 몇 분이 갑자기 검찰을 편들기 시작했죠, 그때.
왜 그랬지?
왜요?
뭐
그걸 어떻게 알아 이분이?
<laughs> 어.
<laughs> 자, 1번부터 좀 소개를 해주세요.
물어보진 않았는데요. 예.
1번부터 윤석열.
일단 그 당시 검찰총장이 그 징계 절차에서 복귀한 다음에 이 사건을 집어들었죠.
그렇지.
왜냐하면 이 출국금지 의사결정에 관여한 분들이 다 당시에 검찰개혁을 주도하던 분들이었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잘만 하면은 싸그리 일망타진이 그냥 한 번에 된다.
음.
약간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네.
그리고 또 이게 특수부 검사 출신이다 보니까 사실은 자기가 행실이 조금 문제가 있으니까 징계 절차라는 게 들어갔을 텐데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공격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공격에는 더 세게 반격을 해야 된다. 약간 그런 게 작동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제일 제가 봐도 문제성 인물로 보이는 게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 1번이고요.
네.
5번이 좀 눈에 띄는데 우리가 많이 다뤘던 이정섭 검사. 그 이정섭 검사가 맞나요?
그렇습니다.
이분은 왜 여기 들어와 있습니까?
이분이 주임 검사입니다.
아, 이 사람한테 배당이 됐나요?
이게 뭐 일설에는 그 윤석열 총장이 한때 그 대구 고검이라는 데 약간 좌천돼 있었거든요.
어.
그때 그러니까 사람들이 좌천되는 사람하고 잘 안 어울리잖아요. 그 중에 몇 명은 술을 받아줬는데
음.
아.
그 중에 한 분이 이분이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좀 친분을 쌓게 됐고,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는 선수니까 이 사건을 직접 맡긴 거죠.
어. 음. 아, 이 불법 출금과 관련해서 너가 한번 수사해봐라.
왜냐하면 이게 좀 난이도가 있거든요. 약간 거의 생사람을 잡아야 되는 수사이기 때문에.
<laughs> 생사람을 잡아야 되는.
예.
그리고 이제 눈에 띄는 게 9번.
9번.
네, 조선일보 기자 이름이 적혀 있군요.
이게 보통 그 조선일보 일면에 공무원이 한번 올라가려면은 뭐 전생에 나라 정도는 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견해가 있는데 제가 그 일주일 동안 세 번인가 뭐 이렇게 일면에 나왔습니다.
네.
예, 그래서 나라를 뭐 제대로 구했나 뭐. <laughs> 근데 조선일보 보도에서 이 사건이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신호탄이 쏴진 측면이 있고 그 이후에도 대목 대목마다 검찰에서밖에 알 수 없는 내용을 가지고 제일 먼저 단독 보도를 많이 했던 기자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야.
참고로 저 기자가 변호사.
변호사 자격도 있는 걸로 알고
아,
아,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래요?
여자요?
아, 그렇군요.
예, 법조 전문 변호사.
그리고 야, 11번.
야, 저 지금 깜짝 놀랐어, 보고.
11번은 지금 명태균 게이트 관련해 가지고 창원지검이 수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그 지검장 정유미 지검장 이름이 여기 있네요.
뭐 저도 같이 근무했던 분이기는 한데 저분이 좀 검사 게시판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네.
거기다가 저의 업무가 대단히 좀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이게 좀 세게 작성을 하시고 그걸 또 언론에서 실시간으로 퍼날랐죠.
아, 아, 그랬어요.
그래서 검찰 내부에서도 이게 조금 뭔가 호응이 있는 힘받는 수사가 된 그런 모양새를 만들어준 측면이 있습니다.
아, 그 당시에.
아,
그래서 이름이 생각나서 적었습니다.
근데 제가 방송 전에도 이제 대변인께 여쭤봤는데 제가 아까 제가 그런 거 맞죠. 대변인님 제가 말한 게 틀렸나요?라고 여쭤봤던 이유가 법을 검찰이 누구보다 수사 절차를 잘 아는 검사들이 그게 잘못됐다고 저렇게 비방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그 부분이 되게 저럴 때 싫어요. 너무 그냥 노골적으로 싫어요. 법을 아는 사람이 법이 잘못된지 아는데 잘못됐다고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네.
아니 근데요, 제가
그게 현지 그게 검사들이 호응한다는 게 너무 이해가 안 가요 지금.
제가 한 두 가지 짧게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렇지.
이게 긴급 출국금지라는 거를 그때 취한 건데 그게 그 제가 하기 전에 한 100 몇십 건의 사례가 있었어요.
예.
이제 재판하다 보니까 그걸 다 보게 됐는데
예.
어,
그래서 법무부에 그 담당하는 직원들 있지 않습니까? 자기네들도 10년 만에 처음으로 그걸 전체 다 꺼내본 거예요, 서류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제가 작성한 서류가 제일 법에 맞게 잘 돼 있더라는 겁니다.
어.
<laughs>
아.
아니 근데 저는 지금 얘기하시는데 왜 오늘따라.